참치는 고단백 저지방 생선으로 오메가삼 지방산, 비타민 D, 셀레늄, 비타민 B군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심혈관 건강, 뇌 기능 향상, 근육 유지에 탁월한 효능을 지닌 식품입니다. 특히 참치는 단백질 함량이 매우 높고 열량이 낮아 체중 감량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적합하며 운동 후 회복식으로도 많이 활용됩니다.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 같은 오메가삼 지방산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중성지방을 낮춰 고혈압, 동맥경화, 심장병 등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되며 뇌세포 기능을 촉진해 기억력 향상과 집중력 개선에도 효과적입니다. 비타민 비십이는 신경 안정과 피로 회복에 기여하고 셀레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면역력 강화와 노화 방지에 유익한 작용을 합니다. 또한 참치에 포함된 비타민 D는 뼈 건강을 지키고 우울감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참치는 회, 초밥, 구이, 조림 등으로 다양하게 조리할 수 있으며 통조림 형태로도 널리 소비되는데 간단하게 샐러드, 주먹밥, 샌드위치, 파스타 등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다만 생선 중 수은 축적량이 상대적으로 높을 수 있어 임산부나 어린이는 섭취량을 주 일, 이 회로 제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